안녕하십니까. 엠디 어, 이상달 원장입니다. 음, 저는 가슴 성형한 지 칠 년 됐는데 구형구축이 왔습니다. 아이고, 어, 처음에 겨드랑이로 수술했기 때문에 재수술도 겨드랑이로 하고 싶은데 엠디에선 유륜절개를 권하더군요. 아, 저희 병원에 왔었군요. 음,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가요? 이 구형구축은 원인이 이 보형물 주변에 어, 생기는 피막이 굉장히 두껍거나 좀 타이트하게 생겨서 보형물을 압박하는 현상입니다. 이 압박을 하면 보형물이 물컹물컹해지지 않고 단단해지죠. 그래서 이 구형구축이 생긴 경우에 수술은 기본적으로 이 피막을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근데 이 피막 제거 수술이 겨드랑이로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. 유륜절개 또는 밑선절개를 해야 되는데, 아마 제가 유륜절개를 권하는 경우라면 유륜 상태가 좋았던 경우입니다. 그러니까 유륜 상태가 괜찮으면 유륜절개 흉터가 별로 안 보입니다. 밑선에 비해서 훨씬요. 그리고 피막 제거하기에도 유륜절개가 사방으로 박리를 하기 때문에 훨씬 더 깨끗하게 제거가 되죠. 그래서 음, 겨드랑이로 할 수 있는 재수술이 없는 건 아니지만 구형구축의 경우에는 어, 겨드랑이가 좀 죄송하지만 좀 곤란합니다. 감사합니다.